저보고 비타민C 몇 개나 먹고 있냐고 묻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네, 제가 먹고 있는 양은 보통 뭐 10개에서 15개 정도 먹는데 오늘 저녁 먹을 때도 4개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말로만 먹고 <laughs> 정말로 먹는 건 몇 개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한 방에 4개 먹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비타민C는 다 똑같습니다. 그냥 편한 거, 값싼 거 사서 드시면 됩니다. 까는 거는 이제 이렇게 소리가 잘그락 잘그락 나는 이런 거에 좋죠. 자, 그리고 이렇게 자, 네 알입니다. 어떤 사람은 또 입안에 넣었다가 컵에다가 토해낸다고 그러는 짱구 같은 사람도 있던데, 자, 제가 넣었다가 넘어가는 소리 들었습니까? 네, 여기 토해낸 거 아닙니다. <laughs> 이 컵. 앞으로 10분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쓰러지는지 안 쓰러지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저의 댓글에 무수히 많은 좋아졌습니다 라고 하는 글들을 써 놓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몇 가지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가 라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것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질문을 여기 댓글에다가 해주시면요, 제가 또 열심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강이라고 하시는 분이 왜 난 이걸 이제야 봤을까? 이토록 내게 필요한 것이었거늘. 감사합니다. 비타민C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열심히 챙겨 먹게 되고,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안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영양제 중에 한 가지다. 네, 수많은 영양제가 있지만 그 중에 첫 번째로 무조건 빼놓지 말고 식사 때마다 먹어야 되는 것이 비타민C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죠. 저는 50평생 소화불량으로 고생했는데 2년째 비타민C 섭취 후 엄청 좋아졌습니다. 좋아져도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라 엄청 좋아졌다. 그래서 요즘은 음주 중에도 섭취 중인데 덜 취한다라는 걸 확실히 느낍니다. 마그네슘과 함께 먹으니까 만성질환인 어깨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어깨 통증도 아마 소화장애와도 관계가 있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유추해 봅니다. 이분 유추한 것이 맞죠. 어깨 통증과 소화장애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라는 건데요. 어깨가 아픈 건 어깨의 혈액순환이 안 된다. 어깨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이유는 혈관이 막힌다. 근육 속에는요, 굉장히 무수히 많은 혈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막힌다. 막히면 산소와 영양성분이 공급이 되어지지 않고, 그 공급이 끊어지는 것 때문에 무리하게 움직이면 움직이는 것 때문에 통증이 주로 많이 발생한다. 물론 뭐 그거 외에도 통증이 일어나는 이유는 굉장히 많이 있지만은 순환이 되어지지 않는다. 물과 영양성분과 산소가 공급이 되어지지 않으면 아프다. 왜 막히느냐? 염증 때문에 막힌다. 자, 염증이 무엇이냐? 이거죠. 우리 몸 안에서는 나를 지켜주기 위해서 면역세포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면역세포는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내가 아닌 이런 물질들을 찾아서 분해를 합니다. 분해. 이 과정 자체가 염증인 겁니다. 면역세포가 움직이고 외부로부터 들어온 물질과 싸우는 것. 이게 염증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몸에서 염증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 아프다 이런 것들 대부분 염증들이라고 보면 되죠. 소화가 안 되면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성분들 중에서 특히 단백질이 분해가 잘 안 되고 분해되어지지 않은 단백질이 장에서 흡수되어져서 혈관에 들어오게 되면 그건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몸속에 들어온 그 단백질과 싸우다 보니 그게 염증이 되어진 거죠. 결국 소화가 안 되면, 단백질 소화가 안 되면 염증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런 염증이 일어나니까 두통이 오기도 한다. 어깨가 아프다. 허리도 아프다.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비타민C는 그럼 왜 소화를 잘 되게 해줄까요? 라는 건데요. 비타민C와 소금이 만나게 되어지면 위산이 되어진다. 이분은 평소에는 뭐 소금을 조금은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비타민C를 먹고 훨씬 더 좋아졌다. 그래서 열심히 챙겨 먹으라라고 이왕재 교수님은 하루에 6g씩 은 먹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챙겨 드시면요. 분명히 여러분들 몸에 기적이 일어난다. 분명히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다. 자, 또 다른 분의 글도 읽어보죠. 박사님 영상 건강의 앞잡이 감사 감사. 아유, 제가 앞잡이가 됐군요. 고맙습니다. 하트 하트 하트. 저도 비염, 위염, 신장 사구체 여과율도 수치가 좋아졌고요. 차가운 몸도 따뜻해졌습니다. MSM, 글루타치온 등등 같이 했습니다. 약 1년 정도 하고 있어요. 비타민C 매일 12g 먹었지요. 자, 비염 좋아졌다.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비염의 출발이 뭐냐면은 소화불량입니다. 위장에 문제가 있고 소장에 문제가 있고 장누수를 가지고 있고 장을 통해서 이상한 단백질이 많이 들어오면 내 몸 여기저기서 염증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약한 코를 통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위장염 좋아졌다. 그 다음에 신장 사구체 여과율. 야, 왜 그런지 아십니까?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그렇죠.
신장 사구체 여과율에 영향을 끼치는 어떤 것들이냐면 지방이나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신장 사구체 여과율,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여과가 잘 된다. 그러니까 혈중이 깨끗해야 된다. 깨끗하려면 염증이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 그러려면 소화가 잘 되어야 된다. 소화가 되어지지 않는 몸을 가지고 혈압을 고치려고 한다. 당뇨를 고치려고 한다. 몸 여기저기를 고치려고 한다. 말이 안 된다. 모든 것의 근본은 소화가 잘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챙겨 드시면 분명히 좋아지실 것입니다. 도전해 보십시오. 자, 이분 또 읽어볼게요. 반갑습니다. 본인 한 알 하루에 비타민C. 어휴, 이분은 또 한 알 드시네요. 종합 비타민 필수, 비타민 D 필수, 비타민 K 필수, 칼슘, 프로폴리스 필수, 프로바이오틱스, RTG 오메가3 필수, 코큐10 필수, 아연 필수, 셀레니움, saw palmetto, 글루타치온, 피크노제놀. 아유, 이분은 전부 필수네요. 엄청 많이 드시고 계시죠. 다만 비타민C를 좀 덜 드시고 계시네요. 여러 가지 많이 드시고 계시는데 이거 분명히 드신 것만큼 효과가 나옵니다. 반드시 하나씩. 아, 멋집니다. 네, 멋집니다. 그 밖에 매일 공복에 올리브 오일, 사과, 커피 플러스 강황 한 잔, 70대 초반임, 생애 최고로 건강한 느낌, 그리고 매일 한두 시간씩 산보, 피로감, 감기 기운, 손발, 무릎 저림, 속쓰림, 두통 등 완전히 소멸. 복용기간은 5년 이상임. 이분은 100살까지는 무조건 날아다니실 것 같습니다. 운동을 하시고 계시죠? 하루에 한두 시간 산보. 그렇게 골고루 다 잘해야 되는 겁니다. 평소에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영양제 외에도 저분은 여러 가지를 많이 드시고 계시죠. 저런 다양한 영양제를 통해서 내 몸은 자율신경에 의해서 또는 항상성 조절 능력에 의해서 정상적인 몸으로, 건강한 몸으로, 염증이 없는 몸으로, 튼튼한 몸으로 만들어 주려고 만들어져 있다. 근데 그걸 망가뜨리도록 하는 게 뭐냐? 바로 약물입니다. 약물은 내 몸을 망가뜨린다. 그래서 감기약 드셔보십시오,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쓸데없이 졸리기도 하다. 나른해진다. 많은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제가 감기약을 먹고 혈액, 피를 뽑아가지고 현미경으로 적혈구를 본 적이 있는데요. 감기약 먹기 전에는 똘망똘망하게 되어져 있던 그런 적혈구가요, 감기약 먹고 나서 엉망이 됩니다. 막 응겨붙고 난리가 납니다. 그렇게 되면 내 몸이 나를 조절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게 된다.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약물이고요. 영양제는 몸을 자꾸 이렇게 세우는 겁니다. 힘내라, 따뜻해져라, 조절이 잘 되게 되어져라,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약물을 먹으면서 영양제를 먹으면 이 약물에 의해서 내 몸이 망가지는 것을 다소 내려준다. 덜 부작용이 오도록 해준다. 내 몸의 면역세포들이 이 약물들은 적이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들어온 물질이기 때문에 얘를 분해시켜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어떤 약물을 이렇게 먹고 있거나 주사로 맞고 있을 때 영양제 먹지 마라 먹지 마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싸우기 때문에. 결국은 약물이 집니다. 영양제는 결국 약물을 대체하기 위한 그런 물질 중에 한 가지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더 우선인가? 무엇을 먼저 먹어야 되는가? 이런 결정이 바로 판단이 서죠. 하다가 하다가 영양제 먹어도 안 되고 뭘 해도 안 될 때 선택하는 것이 바로 약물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2월 31일 코로나 확진자로 병원에 10일 동안 입원하였습니다. 평소 때 몰랐다고 해야 할지 없었다고 해야 할는지 당뇨와 혈압이 있어 아주 힘들었습니다. 당뇨 398, 혈압 200 이상으로 높게 나와 홍 내려가지 않고 당화혈색소는 7.6이라고 하더라고요. 퇴원 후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매 식사 때마다 비타민C 5알, 마그네슘 식사 후 오메가3, 키토산 먹고 매 식사 30분 후엔 운동하고 당뇨 체크하며 거의 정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2월 18일 병원 가는데 다녀와서 다시 글 올리겠습니다. 자, 이분 비타민C 드시고 마그네슘 드시고 오메가3 드시고 키토산 드셨다. 그리고 제 강의를 열심히 들었다. 그랬더니 거의 정상으로 나온다. 이런 멋진 일이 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챙겨 드셔보시면 분명히 저분처럼 좋은 일이 일어난다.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떨어진 혈당이 얼마 전 박사님의 비타민C 영상을 보고 혈당이 쉽게 떨어지는 것을 느껴 늦게나마 박사님의 영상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정말 유익합니다. 그런데 구독자가 얼마 안 되는 게 안타깝네요. 저도 이제 알았지만. <laughs> 제 영상이 깁니다. 네, 짧은 영상도 한 200개 정도 있고요. 긴 영상이 2000개 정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편집도 다 하지 못해가지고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아마 보기가 힘들어서 잘 안 눌러지 않냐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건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열심히 챙겨보시는 분들 열심히 챙겨보시라고요. 네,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습니다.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 혈당이 떨어지는 것을 느꼈다. 비타민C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고 키토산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소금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죠. 여러 가지 뭐 영양제 아마 드셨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를 열심히 챙겨 먹어야 건강해질 수 있다. 그래서 열심히 챙겨 드셔서 점점 건강해지시고 건강해지시면 댓글을 또 써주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영상을 못 보시고 아직도 챙겨 드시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다. 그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그분들이 비타민C를 먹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다. 여러분들께서 좋은 일을 하시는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